연구들을 보면 어떠한 스트레칭으로도 우리의 자세는 바뀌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벌써 구독자 수가 1000명이 넘었습니다. 홍튜브 애청해주시고 조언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 좋은 내용으로 필요한 내용으로 영상 제작하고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만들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스트레칭에 대한 효과에 대해 준비하였습니다. 첫 번째, 스트레칭에는 크게 정적 스트레칭과 동적 스트레칭이 있습니다. 정적 스트레칭은 근육을 스트레칭 시킨 지점에서 30초 정도 멈춰 있는 것을 말하며, 동적 스트레칭은 가벼운 점프 등을 생각하면 됩니다. 동적 스트레칭은 정적 스트레칭과 다르게 혈액순환과 심박수, 호흡을 증가시킬 수 있으므로 본 운동을 위한 준비 운동에 더 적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전에 영상에서도 설명한 것처럼 먼저 스트레칭으로는 근육길이 자체를 바꾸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정적 스트레칭으로 유연성을 증가시킬 수 있는데, 이는 신경계의 변화, 그러니까 스트레칭에 견디는 능력이 증가하는 것입니다. 또한 12주 이상의 강도 높은 스트레칭을 장기간 하였을 때는 더 좋은 효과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본다면 유연성이 증가되기 때문에, 그리고 힘줄의 경직성을 증가시킬 수 있기 때문에 stretch shortening cycle이라는 기전을 통해 파워 증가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많이 늘어나면 강하게 튕겨나가는 것처럼 스프링을 생각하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속적으로 유연성을 늘리려면 근력 운동을 전범위로 하는 것이 실제 근육과 신경계를 모두 변화시킬 수 있으므로 더 효과적이라고 보지만, 짧은 기간 동안 스트레칭의 견딘 능력을 통해 유연성을 증가시키기 위해서는 정적 스트레칭도 좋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결국 유연성을 증가시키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정적 스트레칭을 통한 짧은 시간 스트레칭에 견디는 능력이 증가할 때 이 증가한 범위에서 능동적으로 힘을 사용하는 운동, 그러니까 근력 운동 등을 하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정적 스트레칭의 가장 큰 단점으로는 과도한 정적 스트레칭이 운동 수행 능력인 근력과 파워를 감소시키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운동 전에 과도한 정적 스트레칭은 운동 수행 능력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며, 운동 후에 정적 스트레칭 역시 손상된 근육 섬유를 더욱 자극해 근섬유 회복에 더욱 많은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따라서 정적 스트레칭은 유연성을 증가시킬 수 있는 좋은 점과 근력이나 파워의 감소, 그리고 회복 시간이 지연될 수 있는 나쁜 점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아주 뻣뻣하지 않다면 정적 스트레칭보다는 근력 운동을 하는 것이 좋으며, 많이 뻣뻣하거나 혹은 유연성을 더 증가시키기 위해서는 정적 스트레칭과 능동적 운동을 같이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으로 보입니다. 정적 스트레칭은 너무 과하지 않게 상황에 맞게 적절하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스트레칭으로 우리의 자세를 바꿀 수 있을까요? 연구들을 보면 어떠한 스트레칭으로도 우리의 자세는 바뀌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세는 단지 우리의 습관으로 인한 것입니다. 평상시 서 있거나 앉아있는 습관을 바꾸려는 의식적인 노력을 통해 자세가 바뀌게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상 예방을 위해서는 정적 스트레칭보다는 동적 스트레칭과 점진적 근력 운동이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요인 이외에도 심리적인 요인이 크게 작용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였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